야, 많다. 너무 많다, 야. 야, 못 올라가는 거 아니야, 이거?
저렇게 한 팀씩 나고 하는 거지?
야, 에, 에, 어, 야. 야, 어디가? 그냥 옆으로 가는 거야, 그냥?
어, 예.
야, 이게 뭐야?
미안하다.
야. 어, 봤어. 한 팀이 내렸어. 에이, 망했다, 야. 들어가자, 씨.
망했다. 우리 편 한 명 어디 갔냐?
여기서 처절하게 죽는 거 같은데? 기다려, 기다려. 죽었어?
한 명 잡았어. 한 명 잡았는데 에너지가 없다, 야. 안 돼!
어디 갔냐?
살려줘!
어디 갔냐?
죽었어?
잡았지?
아니야. 안 잡았잖아. 쉴드 깨진 거였어, 방금.
잡았잖아.
오.
아이, 뭐야. 아이, 제기를. 에헤이.
그놈, 그놈의 처형은?
아이, 저 친구였네. 아이, 겁나 빨리 뛰어오네, 저거.